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구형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갖고 왔는데 옛날에는 어딘가에서 오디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스피커를 바꿨는데 결과가 마음에 안 들었다 그러면 다른 업체로 가버렸거든요. 바로 소비자들이. 근데 요새 업체들에서 DSP 앰프라는 탈출구가 있다 보니까 스피커를 장착을 해서 소리가 순정보다 나빠졌으면 거기 장착이 잘못된 건데 뭔가 잘못된 거잖아요, 한마디로. 근데 앰프를 안 달아서 그래요. 앰프 달라 그랬잖아요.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탈출해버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받는 거예요. 눈탱이를 그렇게 맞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 이게 진짜 참, 그래도 저희도 다른 업체랑 막 분쟁 있고 이런 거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예 그냥 귀 닫고 눈 닫고 살았는데 너무 많아. 너무 심해. 이 차량 자 볼게요. 레인지로버 스포츠 오디오가 트위터랑 우퍼를 바꿨네요. 레인지로버 스포츠에서 여기 위치는 그냥 미드 우퍼가 아니라 우퍼에 우퍼. 은박 매트 다 떼냈습니다. 순정 상태죠. 이걸 이렇게 붙이면은요, 엔진 공명음이 생겨요. 그리고 되게 답답한 느낌 나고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어. 그걸 붙일 이유가 없죠. 다 떼냈습니다. 자동차 소음 연구, 자동차 오디오 연구, 자동차 소리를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못됐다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근데 이런 방음 이거를 붙이고 나서 엔진 소리가 어떻게 되더라, 주행할 때 풍절음이 어떻게 되더라, 노면 소음이 어떻게 들려오더라, 실내 압력이 어떻게 되더라, 소리가 어떻게 되더라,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못 알아먹으니까 왜 이걸 떼냐, 쟤 왜 저걸 떼고 앉아있냐 이럴 수도 있는데, 아휴 참 그런 것도 모르고 붙이면 답이 없는 거지. 자, 요렇게 되어 있던 거 요렇게 순정 우퍼로 사이즈가 더 커졌죠. 순정 우퍼 사이즈가 더 크죠. 바꿔놨습니다. 네, AVI 우퍼가 달려 있었는데 MDF 썼구나. 여기 보면은. 아, 그렇죠. 네. 순정 우퍼가 소리가 더 좋습니다. 순정 우퍼로 바꿔놨고요. 트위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 트위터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었어요. 이거 잘 됐다, 잘못됐다, 나쁘다, 좋다 얘기 안 합니다. 이렇게 달려 있었어요. 은박 매트로 고정을 했고요. 배선 보이시죠? 이렇게 달려 있었네요. 요렇게 붙어 있었네요. 심포니 트위터로 바꿔줬습니다. 근데 순정 미드레인지는 어라? 순정이네. 안 바꿨네. 우퍼보다 미드레인지를 바꿨을 때 레인지로버 스포츠에서 소리가 마음에 안 들다 했던 부분이 해결되는 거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근데 우퍼를 바꿨죠. 안 바꿔도 될 거를 우퍼는 원상복구를 해놨고, 트위터 설치, 트위터 심포니로 바꿨고 미드레인지 순정으로 되어 있던 거 심포니 미드레인지로 바꿔줬고, 자, 기존에 요렇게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보기 편하게 찍었어요, 사진을. 여기에 절연 테이프를 한번 감아줬고, 여기에 콘덴서 들어갔고, 여기에 또 한번 감아줬고, 잭이고 또 꼽히고 이렇게 되네요. 자, 오토소닉스에서 작업할 때 패시브 네트워크 요렇게 연결해 줬습니다. 요렇게 됐던 거, 배선 다 노출되어 있는 거, 잡소리 안 나게 하나하나 다 다릅니다. 자, 센터 스피커에는 2인치짜리 2.5 써있네. 2.5인치짜리. 그리고 트위터는 그대로 순정이었네요. 요거 센터 스피커 심포니 미드레인지와 트위터로 바꿔줬습니다. 기존에는 AVI 2.5인치 트위터, 미드레인지 순정 트위터 바꾼 거 4인치 심포니 스피커 미드레인지랑 트위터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소리요? 어떨까요? 어떨 것 같으세요, 여러분? 자, 정리하면 레인지로버 스포츠 구형 차량에 문짝의 은박 매트 떡칠, 우퍼를 바꿨는데 미드레인지는 순정이었고 트위터가 바뀌어 있었고, 센터 스피커에 순정 4인치 미드레인지를 빼고 2.5인치 미드레인지 바꿔놓고 트위터 순정이었던 상태. 그러니까 센터 스피커 1개, 트위터 2개, 우퍼 2개니까 한 100만원 중반 정도 줬을 것 같거든요. 근데 바꿔야 될 거는 미드레인지랑 트위터랑 센터 스피커 미드레인지, 센터 스피커 트위터 이렇게 6개를 바꾸는 게 맞습니다. 잘못 교체가 되어 있고 구성이 은박 매트가 앞문짝에 붙어 있었어요. 뒷문짝 순정, 순정인데 여기만 붙어 있으면 여기만 이제 주파수가 달라지죠. 엔진 공명음이 생기면서 소음도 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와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소음이 굉장히 안 좋아졌던 거 개선해드렸고요. 다른 차를 작업하고 나서 기존에 갖고 있던 차량이 잘못된 걸 알았고, 다른 차를 오토소닉스에서 작업하니까 아, 스피커를 바꿀 때 원래 이만큼 좋아지는 게 맞구나 하니까 기존에 다른 업체에서 작업했던 게 잘못됐다는 거 이제 판단을 하신 거고 보내주셨으니 그걸 제가 제대로 작업을 맞춰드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스피커를 어딘가에서 했는데 순정보다 나빠졌다, 이분처럼 순정보다 훨씬 나빠졌다, 이런 경우에는 왜 나빠졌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지 업자 말만 믿고 거기다가 잘못 장착된 상태에서 또 DSP 앰프를 달아버리는 실패, 그걸 만들지 마세요. 왜 잘못됐는지 보고, 아, 내가 간 곳이 작업이 실력이 안 좋은 곳이구나, 아, 내가 간 곳이 작업 구성을 잘못 짰구나, 스피커가 별로구나, 뭐가 잘못됐구나, 이걸 알아야지 거기다가 딴 데다가 돈 들여버리면 밑빠진 독에다가 물 붓는 거죠. 그 정도 설명해드리고요. 레인지로버 스피커가 어떤 음질을 만들 수 있는지는 오토소닉스 매장에 샘플 차량이 있으니까 직접 와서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